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안중구, 윤종걸, 정기신 씨가 지금 장로의 직분을 위하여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주께서 쓰시기 위해서 성별한 종들이오니 이 직분을 감당할 만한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장로의 직은 무겁고 큰 직책이오니 인간의 힘만으로는 감당할 수 없습니다. 위로부터 새 은혜를 내려주셔서 믿음과 지혜와 사랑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장로의 직은 혼자만의 힘으로 감당하기 어려운 직책이오니 사랑하는 가족들로 하여금 좋은 협조자가 되도록 만들어 주시옵소서. 장로의 직은 봉사하는 직책인즉 이들이 지배자로서가 아니라 봉사자로, 받는 자로서가 아니라 주는 자로 충성하게 하사 자신의 가정과 교회가 함께 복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장로직은 항존직인즉 임직받는 이 순간의 감격과 결심이 일생 동안 변치 않게 하사 즐거우나 괴로우나 소임에만 충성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부터는 이들에게 영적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육적으로는 건강하게 하시고 사업과 일터에는 번영을 더하시며 가정에는 평강을 더하셔서 이들로 말미암아 주님의 교회가 하나님의 나라가 더욱더 확장되게 하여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에는 먼저 악수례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안중구 장로님부터 저를 통해서 이렇게 돌아서 네, 세 분 장로님께서는 같이 이제 집사와 권사 안수식에 함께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자리에서.